야동 보다가 세상 억울하게 전과자 되기 싫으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영상 마지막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인생을 리셋하다 올인변호사 허동진입니다. 제가 인스타그램에 올려서 50만, 60만 뷰를 기록했던 영상이 있는데요. 그 영상의 내용은 만으로도 범죄자가 되는 야동이었습니다. 우선 야동이 아청법 강화와 N번방 사태 등으로 위험한 요소가 될 수 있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뭘 조심해야 되는지 다들 구체적으로는 몰라요. 아청법으로 보일 수 있는 영상을 들고 계신가요? 제발 삭제합시다. 그냥. 아청법 강화된 건 꽤나 오래된 일이죠. 실제 아동인지 아닌지 품번, 배우 따져서 구분하지 말고 아동 청소년 옷이라도 입고 나오면 그냥 보지 마세요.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사회 평균인의 입장에서 건전한 사회 통념에 따라 아동 청소년으로 보일 수 있으면 아청법 대상이 됩니다. 아청법 위반 영상은 그 소지만으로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내가 알기론 배우가 성인이다? 근데 미성년자 같이 나오거나 교복 입었다? 배우가 중요한 게 아닌 거죠. 입건만 돼도 굉장히 골치 아픕니다. 야동 전문가 아니면 애매한 건 다 패스하세요. 아청법 관련해서 유죄 나온 판례를 보면 제가 다 억울해서 무죄 판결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파일명부터 수상한데 받았다가 재판 가신 분인데요. 이 사건 동영상의 파일명은 Japan School Girl이고 이 사건 동영상 중 일부를 캡처한 사진들에는 교복으로 보이는 옷을 입은 여성이 자신의 성기를 만지고 있는 모습 등이 나타나 있으나 다른 한편 위 사진 속에 등장하는 여성의 외모나 신체 발육 상태 등에 비추어 위 여성을 아청법에서 정한 아동 청소년으로 단정하기는 어려워 보인다. 이러한 사실관계를 앞서 본 범위에 비추어 살펴보면 이 사건 동영상에 명백하게 아동 청소년으로 인식될 수 있는 사람이 등장한다고 보기 어려우므로 이 사건 동영상을 아동 청소년 이용 음란물에 해당한다고 단정할 수 없다 라고 해서 어찌 저찌 해당 포인트에 대한 무죄는 받았는데요. 재판하는 동안 제정신으로 버티셨을까요? 그냥 받지 마세요. 애매하면요. 제발. 그리고 야동 볼 때 제발 토렌트 쓰지 마세요. 야동 중에서도 우리가 모르게 보게 되는 불법 유출 영상들이 있죠. 토렌트를 통해서 이걸 보게 되면 토렌트 시스템 특성상 업로드도 하는 꼴이 돼서 형사처벌 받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재판까지 갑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영상 중에 지금 여러분 제일 골치 아픈 거는 N번방 관련 영상이겠죠. 하나라도 그 중에 끼어 있으면 정말 머리 아파집니다. 그러면 한국 야동이 위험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모든 국산 야동이 전부 위험하다 이런 건 아니고요. 불법 유출, 성착취물 이런 게 다운받고 나니까 끼어 있을 수 있거든요. 혹여나 받았는데 그 중에 이런 영상이 끼어 있으면 바로 지우기라도 해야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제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